안녕하세요, 본이입니다. 오늘은 고양 스타필드를 방문해야 되는데 한번 오랜만에 브이로그 촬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지하철로 이동 안 하고요. 제 운전에 가야죠. 안녕하세요, 본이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잡음이 좀 심해가지고 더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고양점 스타필드에 와버렸고요. 이렇게 크리에이터 목걸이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와, 사람 진짜 대따 많죠. 근처 한번 쭉 보여드리자면은 제사 회 스타필드 벌룬 페스티벌 in 고양점. 와, 브롤스타즈 요즘 폼 미쳤다. 자, 그리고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니타곰 대따 큰 거 보이죠? 이거 우리 집에 있거든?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진짜 내 머리통만한데 여기는 제 몸뚱아리만한 곰 한 마리가 있네요. 와, 크기 보이세요? 나랑 비슷해. 아니, 나보다 덩치가 커. bulk up을 얼마나 한 거야 저거. 와, 미쳐버렸습니다. 어, 재밌는 거 하나 포착. 여기 쉐일이 한 명 있거든요? 쉐, 쉐일이 보자, 쉐일이. 와, 진짜 인게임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와, 야, 근데 밴드 이거 칠 년, 팔 년째 붙이고 있는데 저거 진물 안 나오냐? 너무 오래 붙이고 있는 거 아니야, 쉐일이야? 네, 묵은본 드립 죄송합니다. 아무튼 쉐일이도 제 키만 하고요. 생각보다 비율이 안 좋네요, 쉐일이가. 와, 근데 스케일이랑 공간 장악력이 진짜 말이 안 된다. 브롤스타즈. 아니, 잠깐, 카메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크냐? 미친 거 아니야? 에드거 사이즈 보여요? 에드거 무릎만도 못해 내가. 그리고 이 거대한 에드거 옆에는 아, 존재하면 안 되는 브롤러가 하나 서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 위치가 조금 거시기한데, 자, 어, 후광 효과까지나 팽 봤어요? 엄청나죠? 오늘 머리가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은 표정입니다. 네, 한번 만졌고요. <laughs> 더빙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리고 여기는 스파이크 가시 슈루탄 던지기 게임존입니다. 요거 한번 해볼까요? 아, 아직 설명 중이랍니다. 삼 회 투척하고 일 회 골인 시 성공이라 하고요. 예, 그래도 영상에 따라서 더빙을 해야겠죠. 뭐 이 회 성공 시 영웅 스타드롭 준다고 하는데 저는 도박꾼이기 때문에 랜덤 스타드롭이 조금 더 탐나는 것 같습니다. 영웅은 솔직히 나와도 블링블링 이런 거밖에 안 나와. 그리고 여기는 다이너, 어이구, 얼굴 뭐야. 다이너마이크의 광산 점프 미니게임이고요.
폭탄 이렇게 던져서 저기 화물 수레에 넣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얼굴을 찍고 있는데, 예, 내용이 알맹이가 없는 십오 초짜리 영상이 있길래 그냥 킹받으라고 넣어봤습니다. 스타필드 지도고요. 네, 대충 요렇게 생겼고 스타필드의 중앙을 꽉 채우고 있는 느낌입니다. 아이고 <laughs> 귀엽네요. 그리고 다시 직접 던져볼 건데, 저 아이고 슛! 슛! 리액션을 했어야 되는데 직원분이 카메라를 바로 끊어주셔가지고 아, 아쉽게도 리액션은 안 담겼습니다. 바로 쪽팔리니까 도망. 아이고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저 이번에는 폭탄 던지기 게임 하러 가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유튜버여도 질서는 지켜야 하기 때문에 줄을 서서 참여하는 모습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다이너마이크 이렇게 있습니다. 이빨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어, 고기 같은 거는 못 드실 것 같고요. 얘도 생각보다 키가 큰 모습입니다. 하지만 제 선에서 정리됐어요. 그 이제 제 차례가 다가왔는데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방 벗었고요. 왜 이렇게 신났어? 야, 저 코인 이렇게 자랑해주고 코인 하나를 내면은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가볼까? 바로 일단 짐부터 내려주고요. 폭탄 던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개뽀록이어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네요. 약간 조절하는 게 없이 그냥 누르면은 랜덤으로 나가는 형식이거든요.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실패했고요. 마지막 뻥! 다 실패했습니다. 폭탄 던지기 해봤는데 아, 게임에서만 다이너 삼십오 랭크고 현실은 예, 이렇답니다. 다이너가 폭탄을 진짜 잘 던지는 거였어요. 이제 파이퍼 총을 직접 쏴볼 거거든요. 제가 저격을 할 건데, 자, 이렇게 앉아주고요. 바로 삼십오 랭크의 저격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슛! 아, 개까비! 조금만 더 내려서 어, 오! 맞췄어요. 마지막 발. 자, 금방 끝났어요. 아, 머리 그만 만져. 셸리의 우드스낵 게임이라는 것도 있는데 되게 여러 종류의 미니게임인데 사람이 많아서 이거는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브롤스타즈 구슬 아이스크림 제가 먹으러 와봤습니다. 레온 맛에 스파이크 맛, 샌디 맛. 조금 잔인할 수도 있긴 한데 잔인하지 않아요. 대충 이런 식으로 여러 조합들이 있고.
매그, 매겨는 왜 포도 맛이지?
네, 아무튼 그렇답니다.
우선 스파이크, 매그, 키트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섞인 환상조합으로 저는 주문을 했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키트, 어, 너무 맛있고 맛이 이렇게 세 가지 층으로 돼 있는데 어, 키트 맛 우선 저는 합격을 줬습니다. 딸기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이거는 따봉을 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나 한가운데 서서 먹는 게 굉장히 불쌍해 보입니다. 이제 슬슬 나가보려고 런각을 조금 잡고 있는데 런각이 아니죠. 재밌게 놀았습니다. 네, 마무리 멘트 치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 생각보다 재밌게 놀다 가고 알아보는 팬분들도 꽤 있어서 좋았다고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들어올 때 받은 네 개의 코인은 브롤패스로 이렇게 지급이 되고요. 아니, 스타드롭이죠. 스타드롭으로 지급이 되고.
아이고. 랜덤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핵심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한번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생겼는데 좀 뜯겨졌네요. 따라다란딴. 와! 우와! 하나가 아니야! 우와! 우와! 집에 있는 거.